안녕하세요. 카뉴라이크티비 자동차 리뷰 로드쇼 하면서 시콜콜한 자동차 리뷰 이야기하는 <laughs> 비디오 찍는 아저씨 비디합니다. 여러분들 일상 봄이 왔네. 봄이 왔어. 봄이 왔는데 내 마음에 봄은 안 오고 있네 여러분. 오늘 또 뭐 또 어떤 이야기 좀 해봐야 될까 또 지금 어, 하다가 저는 이제 뭐 자동차를 계속 이제 리뷰하는 사람이니까 서치를 계속 한단 말이에요. 리서치를. 전 나름대로 또 뭐 여러 가지 자료라든가 이런 것들 여러분들한테 또 이제 이야기거리 이런 것도 이렇게 만들어야 되고 이러다 보니까 이제 항상 이제 안테나를 켜고 있잖아요, 여러분들. 좀 관심 가는 이유가 어떤 좀 얘기가 있어가지고 오늘 좀 그 리뷰 얘기 좀 할게요, 여러분들. 우리나라 국산차 이제 그 실내 공간 잘 빼잖아요, 여러분들. 뭐 어떻게 보면 오늘 현대차 졸라게 빨아주는 뭐 그런 리뷰가 될 수도 있겠지만 하도 어이가 없는 뭐 그런 어? 이야기가 있어가지고 이제 이제 현대차가 이제 요즘에 이렇게 보면은 여러분들 굉장히 실내 공간을 굉장히 잘 뽑는단 말이야. 물론 디자인도 아주 굉장히 요즘에 어, 멋지게 하지만 거의 뭐 이제 수입차에 이제 버금가죠. 예. 뭐 부러울 게 없어. 수입차 뭐 진짜 실내 인테리어 뭐 일, 일본 같은 차는 이미 뛰어넘었어요, 여러분들. 우리나라 실내 디자인이 공간도 그렇고 실내 공간이 넓은 이유가 그만큼 차체 강성이, 그러니까 철판 두께가 얇아져서 어, 공간을 더 많이 뺄 수 있다. 그게 뭐야, 차체 강성이 나쁠 수도 있다. 뭐 이제 이런 얘기들을 지금 이제 하는 사람들이 있더라고. 언제적 얘기를 지금 막 와가지고 그런 얘기를 하는 거야, 여러분들. 그거 말도 안 되는 얘기를 막 하고 있으니까 이제 아주 별의별 그 얘기들이 다 있어, 여러분들. 그런 게 자동차에 대한. 잘하면 잘한다고 얘기를 해줘야 되는 거지. 그걸 옛날에 여러분들 그 쏘나타 가지고도 그 실험 해줬잖아, 현대에서. 아, 이거 보여줘도 그거를 어? 삼 세대 플랫폼으로 넘어가기도 전 얘기야, 그게 여러분들. 내가 오늘 뭐 현대차 뭐 대변인처럼 내가 빨아주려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있는 사실만 가지고 팩트만 가지고 얘기하자고. 아, 말도 안 되는 소리를 씨. 어, 철판 두께가 얇아져가지고 얇아져가지고 차 실내 공간을 잘 뽑는다니. 물론 뭐 상식적으로 얘기하면 뭐 그것도 틀린 얘기는 아닐 수도 있겠어. 뭐 가만히 들어보면. 근데 여러분들 한번 잘 생각해 보시라고. 지금 현대차는 이미 여러분들 이미 삼 세대 플랫폼으로 넘어갔단 말이야. 그 뭐 이 세대 때나 뭐 그게 가능한 얘기일 수도 있겠지만, 예, 뭐 옛날에 뭐 이게 우리 저 국산차들이 좀 얇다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겠지만, 그리고 요즘에는 여러분들 상대적으로 그 소재공학이 굉장히 발전했기 때문에, 물론 플라스틱도 소재가 많이 들어가 차에 여러분들, 예, 들어가고 알루미늄도 많이 들어가고 이러는데, 가장 원래 튼튼한 건 주철이 가장 튼튼해, 여러분들 어떻게 보면 또. 근데 이제 차량의 이 경량화 문제 때문에 중량을 줄여야지 이게 연비가 좋아지고 친환경적으로 이게 맞춰갈 수 있기 때문에 자꾸 이제 알루미늄 소매 소재들이 그나마도 이제 합금 소재가 그나마도 이제 좀 더 가벼우면서 이제 어? 인장 강도라고 하나 그런 걸? 어, 몰라요. 여러분들 저는 전문가야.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몰라. 하여튼간 그 인장 강도 이런 것들이 이제 어, 좋아지고 또 이제 여러 가지 이제 그 합판 기술들이 굉장히 좋아지기 때문에 얇아져도 하, 그 요즘에 그 미는 거 있잖아. 그 핫스탬핑 공법. 어? 그거 몰라? 구백오십 도 이상인가? 구백, 거의 한 천 도, 아, 하여튼 그럴 거야. 구백오십 도 정도의, 어? 고열과 그 열 처리를 어마어마하게 해가지고, 어? 차량의 그 강성을 엄청나게 높인단 말이야, 여러분들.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약하지 않다고, 이 차라는 게 생각하는 것마다. 그리고 이제 얼마 전에 이제 이 현대차가 삼 세대 플랫폼을 물론 뭐 수입차에서 이미 다 하고 있는 거지만 여러분들 초강력 강판을 썼다 뭐 이러면서 홍보하고 이러는데 국산차들이 그건 뭐 옛날부터 뭐 수입차들은 어 다 하고 있던 기술들이었고 지금에서 이제 삼 세대 넘어오면서 그런 것들을 굉장히 많이 적용하고 있단 말이에요. 국산차도. 아유, 좋은 거야 여러분들. 근데 무슨 씨 <laughs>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 하지. 실내 공간을 넓힐 수 있는 게 뭐 합판 두께가 그 얇, 얇아져 봐야 그 몇 미리 몇, 어? 몇 센치 뭐 요 정도인데 여러분들 그만큼 거기에 따르는 어마어마한, 어? 열 처리를 해서 제철 기술이 발전됐기 때문에 충분히 커버가 된단 말이지. 안전 그 강성 확보하는데 말이 안 되는 얘기를 하는 거란 말이야. 그게 얼마나 그것이 웃기는 얘기야. 그리고 이제 그 삼 세대 플랫폼 막 그 얘기하는 이유가 그 현대에서도 자꾸 얘기하는 게 이 플랫폼이라는 게 여러분들 굉장히 중요한 거거든. 차량에서 엄청나게 중요한 거야. 어, 이 플랫폼을 어떻게 짜느냐에 따라서 이 지금 현대차들이 왜 실내 공간이 좋아지고 이러냐면 아마 그게 디엠팔 그 소나타서부터 시작된 거지만 이 실내 공간이 잘 나오는 이유가 이 플랫폼을 잘 설계하고 만들어 놨기 때문에 그러는 거거든. 그게 차는 설계 자체가 밑으로 깔리면서, 어? 저중심 설계, 어? 되면서 공간도 이제 확보가 돼야 되고 이제 여러 가지 그게 이제 삼 세대 플랫폼에 이제 그런 게 적용이 됐으니까 아무래도 이제 디자인할 때도 어, 디자인 뽑기가 훨씬 더 유리한 거지. 어, 실내 공간 뽑기에도. 그러니까 삼 세대 플랫폼으로 변화하면서 어, 자연스럽게 그렇게 된 거라고. 그게 기술적으로 커버가 되기 때문에. 자료 찾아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밑에 이제 언더커버 밑에 옆에 그 앞에 이제 그 엔진룸에서 이제 밀고 들어오면 안 되잖아. 이게 자동차라는 게 충돌했을 때 그 강성을 받쳐주기 위해서 그 뭐야 대시 뭐 그거 있어. 대시 members 뭐 이, 어?
그걸 훨씬 더 많이 보강을 했단 말이야. 지금 밑에 여러분들 그 발 밑에 보시면 어, 앞쪽으로 그 엔진 쪽에 그 카바 같은 것들을 어마하게 이제 보강 작업을 해놨단 말이야. 그러니까 엄청 튼튼하게 어, 밀고 들어오면 안 되니까 여러분들. 옛날 차들 이 세대 차, 차종이나 이런 것들은 그런 거에 조금 이제 덜 신경 썼는데, 요번에 이제 삼 세대로 넘어오면서 핫스탬핑 공법으로 해가지고 그런 것들을 굉장히 많이 이제 보강을 했단 말이야. 그러니까 플랫폼 자체도 넓어지고, 그러니까 실내 공간이나 이런 것들이 넓게 뽑을 수 있는 거야, 다른 어, 회사에 비해서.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그렇게 뭐 단순한 게 아니야, 이 자동차라는 물건이라는 게. 여러분들 이제 삼 세대 그 플랫폼으로 변화하면서 굉장히 튼튼한 차체 설계를 나름대로 가지고 이제 만들어진 거지 여러분들. 그리고 사이사이마다 이 초강력 강판들을 굉장히 많이 사용을 해요. 우리가 이제 이게 눈에 볼 수 없으니까 이제 그러는 건데, 야, 이거 실내 공간 뽑는 거하고 저기 뭐야 철판 두께가 얇아지는 거하고 뭔 상관이 있어 그게. 충분히 그런 생각을 할 수도 있는 거지 뭐. 그건 생각은 자유인데 그건 아니다 이거야 여러분들. 지금 자동차가 이게 얼마만큼 이게 변화된 거고 진화된 차, 차량인데 지금 국산차들도 여러분들 여러분들 진짜 쏘나타 이후로 현대차 나오는 차들 타보시면 어, 옛날 그런 강성이나 이런 거 차체 진동이나 이런 것들이 어, 많이 좋아졌어요 여러분들. 강성도 마찬가지고 옛날 그렇게 어, 날팅이 나는 그런 느낌이 안 나. 요즘에 차들 잘 만들어요 여러분들, 국산차도. 근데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하급 모델들을 타면 그건 어쩔 수 없이 이제 단가 절감을 위해서 어쩔 수가 없어 그건 여러분들. 그래서 안정성 좋고 차체 강성 좋고 진동 소음 뭐 이런 어? 최적의 상태에 있는 최상의 차, 이런 차들을 경험하고 타보고 싶으면 뭐 어쩔 수 없이 돈을 뭐 더 많이 지불을 해야 돼. 제네시스를 타든지 어쩔 수가 없는 거야 여러분들. 자동차 회사가 뭐 수익 창출을 하기 위해서 나오는 건데 그걸 전만한 차에다가도 그렇게 할 수는 없는 거잖아 여러분들. 진짜 뭐 수입차에 버금가는 느낌으로 타고 싶다 국산차, 그러면 여러분들 내 얘기하잖아. 그냥 케이 나인 아니면 제네시스 타시라고. 이제는 어쩔 수가 없어. 현대차도 분리를 한 이유가 여러분들 단가를 맞출 수가 없기 때문에 그러는 거거든. 예. 좋은 차를 못 만드는 게 아니라 그걸 기-, 어떤 기업이든지 그걸 맞춰야 되거든. 어? 그러니까 비싼 차를 팔아먹으려 그러면 어쩔 수 없이 비싼 쪽으로 그냥 카테고리를 몰아서 팔아야 돼. 그 사람들 집단에다가 그냥 거기다가 뭐 돈에 이렇게 해가지고 맞춰가지고 요거 빼고 요거 빼고 이렇게 할 수가 없단 말이야. 보급형 차하고 대중성 있는 차하고는 분명히 소재나 이런 거에서 차, 차이를 둬야 된다니까. 미션만 해도 그래요. 여러분들이 타보시면 좋은 차 제네시스 케이 나인만 타봐도 미션 굉장히 좋아 여러분들. 느낌이나 이런 거요 수입차하고 뭐 크게 별반 다를 거 없이 굉장히 느낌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헛도는 느낌 없고. 어. 근데 이제 일반 저기 뭐야 승용차 타고 아 이게 뭐냐 이런지, 그거 뭐 어쩔 수 없잖아 뭐 그거는 여러분들. <laughs> 돈을 그거밖에 안 냈으니까 그렇게 타야지 뭐 어떻게. 지금 현재로서는 수가 없는 거는 어쩔 수가 없는 건데, 음, 그래도 기본적인 그 가대 이런 거는 거의 그 플랫폼에 따라서 차, 차량이 만들어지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어, 요즘에 이렇게 보면 리뷰 같은 거 보면 뭐 저도, 예, 전문가야 여러분들. 제가 전문가라고 얘기한 적 없어. 저도 뭐 때로는 뭐 말도 안 되는 래피셜 가지고 얘기할 때도 있고 그렇지만, 야, 저번 날에는 한번 그 어떤 리뷰 보니까 디젤차 끌고 나와가지고, 어, 소음 얘기하면서 막, 어? 이 정도 삼 점 영 모델, 어? 그래서 디젤 소음이 이 정도 자기는 조용하게 느껴진다는 거지. 조용하게 느껴지는데 이거를 시끄럽다고 하는 사람들은 나 가서 저 롤스로이스나 이런 거 타라는 거지 여러분들. 본인이 디젤차 지금 리뷰하고 있으면서 롤스로이스를 갖다가 그 네임밸류도 더 동일한 것도 아니고 비슷한 것도 아니고 끝판왕인 롤스로이스 그 최고 좋은 차에다가 그 거기는 디젤은 팔지도 않아 여러분들. 그런 것도 알아보지도 않고 그냥 리뷰하고 앉아있는 거지 여러분들. 말도 안, 거기다 갖다 롤스로이스를 갖다가 빗대가지고 얘기를 하더라니까. 내가 그 어이가 없어가지고 리뷰 보다가 <laughs> 아니 디젤 딸딸이를 가지고 씨알 리뷰하다가 갑자기 밑도 끝도 없이 거기다 롤스로이스, 어? 아 롤스로이스에 디젤이 팔어? 비교를 해도 아무리 단순 비교를 하기 그 쉽다 그러지만 말로 하는 것도 쉽다 그러지만 저도 뭐 말로 하니까 쉬워 여러분들. 뭐 롤스로이스의 디젤 차가 어 몰라 뒤져보면 있는지는 난 모르겠는데 실질적으로 지금 우리나라에 나와 있는 차에 내가 아무리 뒤, 뒤져봐도 내 롤스로이스 디젤 나왔다는 차는 내가 못 본 것 같아 여러분들. 제 기억으로. 저도 자동차를 굉장히 서치를 많이 하는 사람인데도 그런 얘기를 막 그냥 하더라니까 리뷰하면서. 와, 뭐 그 나름대로의 어? 또 뭐가 있는가 보지 그런 리뷰에. <laughs> 뭐, 어? 매력이 있는가 보지. 어? 그러니까 그 말도 안 되는 게 이제 어마어마한 거지. 그러니까 제가 지금 말씀드리고 싶은 것도 여러분들이 조금만 제 찾아보시고 조금만 관심 가져주시면 조금만 찾아보셔도 웬만한 게 이제 요즘엔 다 기술적인 것들을 다 공개하잖아 기업에서도 여러분들. 걔네들이 뭐 밥 먹고 할 일 없어서 그런 거 공개하고 자랑하고 이러겠어요 여러분들. 어느 정도 그런 것들이 개선이 됐으니까 얘기를 해주는 거거든. 그럼 믿어야지 뭐 조금이라도. 튼튼한 차 타고 다니려면 물리적으로 뭐 저렇게 덤프트럭 어? 못 타고 다니잖아. 버스 못 끌고 다니니까 그냥 에스유브이 타시라니까. 어, 물리적으로 어쩔 수가 없어. 여러분들이 안전하게 타시려면 뭐 어떻게 됐던 어, 큰 차 타셔야 돼. 그러려면. 그러니까 가족들 떼고 떼고 다니면 그래서 카니발 타고 이러잖아 여러분들. 한 번에 몰살시킬 수는 없으니까 사고 나더라도, 만약 사고가 나더라도.
요즘에는 이제 승용차 같은 거를 타고 다니면 여러분들 그냥 밟고 지나간다고, 밟고 지나간다고. 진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이 큰 차 새끼들이 그냥 막 끌고 다녀. 저런 막 저 덤프트럭 새끼들, 저런 새끼들 막 그냥 무식한 새끼들, 어? 다 그런 건 아닌데 그냥 막 이런 동네에서도 막 갖다 그냥 세레 밟는다고 막 그런 놈들이 와서 뒤에서 아무리 내가 어, 안전운전을 해봐, 와서 들이박는 걸 어떻게 막어 뒤에서 여러분들. 그랬을 때 목숨줄이라도 조금 뭐 중상 입을 거 그냥 타박상으로 끝나고 이럴라 그러면 어쩔 수 없이 해야 돼. 큰 차 타셔야 돼. 하여튼 튼튼한 차들을 고르셔야 된다고. 구조적으로 결함만 없는 차들이라면 일단 큰 차는 장땡이야 여러분들. 큰 차들은 뭐 굴른다, 뭐 무게중심이 위에 있어서 그것도 다 옛날 얘기라고 여러분들. 어, 좋은 에스유브이나 이런 차들은 그렇지 않아 여러분들. 요즘에 또 에어, 에어 서스펜션 달리고 이런 차들, 어, 요즘에 에스유브이도 차체 자체를 낮춰서 만들기 때문에 옛날 같지가 않다고. 아무튼 뭐 여러분들도 어, 그런 거 잘 좀 걸러서 들으셔야 돼. 그건 어쩔 수 없어 여러분들이. 아무튼 여기까지만 할게요. 오늘 주저주저로 말이 많았네. 지금까지 카뉴라이크 티비의 일상 자동차 이야기 해드리는 비디오 찍는 아저씨 비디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